여러분, 세상에는 음과 양이 있듯이 반드시 세상에 드러날 사람이 있으며 또한 절대 드러나지 못할 사람이 있습니다. 네, 우리는 전자와 같은 사람을 성공할 사람, 번영할 사람이라고 하며 후자와 같은 사람을 쇠락할 사람, 실패할 사람이라고 하죠. 여러분, 이 두 가지 유형의 사람이 만들어지는 결정적인 차이는 또 요인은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님들은 낭중지추라는 말을 사용하셨습니다. 네, 송곳은 주머니에 아무리 숨겨두어도 언제고 반드시 튀어나온다는 그런 이야기죠. 하지만 우리 인간에게는 시기라는 것이 있습니다. 네, 자신의 시기가 와야 비로소 운의 흐름을 타고 자신의 기세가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누구는 분명 자신의 시기가 와도 운의 흐름을 타고 자신의 기세를 드러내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과연 이 두 가지의 유형 중에서 어느 유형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다만 아직 시기가 오지 않아서 여러분의 기세를 드러내지 못하고 있는 유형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스스로 자신의 기세를 전혀 드러내지 못할 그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첫 번째로, 여러분은 삶을 불평하시는 사람이신가요? 그때 그 일만 안 했으면 내 인생이 백팔십 도로 바뀌었을 텐데, 에이, 그때 그런 선택만 하지 않았더라도 지금쯤 멋진 인생을 살고 있을 텐데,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으로 인해 지금의 여러분의 삶에 늘 후회만 하시며 그렇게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만약 그러하시다면 여러분은 앞으로도 절대로 드러나지 못할 사람이 될 것이며 앞으로 어떠한 운이 오더라도 그 운을 절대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앞서의 일을 하지 않으셨어도 또 앞서의 선택을 하지 않으셨어도 절대 지금 멋진 인생을 살아가고 계시거나 또한 인생이 바뀌는 그러한 일은 절대로 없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닥치는 현실에서 선택을 하며 또한 그 선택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갑니다. 물론 그 선택마다 마다의 고난이나 어려움이 없는 경우는 없다는 것이며, 누구는 이 어려움이나 고난을 디딤돌 삼아 발전하고 성장해 나가지만 또한 누구는 이 고난이나 어려움을 걸림돌로 생각하고 이를 극복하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똑같은 돌을 누구는 걸림돌로 생각하고 누구는 디딤돌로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 차이로 인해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달라지겠지만 말입니다. 여러분, 절대 삶을 불평하지 마십시오. 지금의 이 어려움 분명 여러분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켜줄 자양분이며 또한 그 디딤돌입니다. 여러분, 이 고통, 이 어려움을 딛고 올라서십시오. 한 걸음만 올라서신다면 여러분의 눈앞에는 드넓은 푸르른 초원이 보이실 것입니다. 네, 이 한 걸음에 체념하시기에 한 뼘 위에 있는 삶의 행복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은 혹시 핑계를 대시는 분이신가요?
여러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어떤 일을 하지 못하는 그 핑계를 대기에는 백 가지 천 가지도 될 수 있는 것이지만 그 어떠한 이유도 해냈다라고 하는 한마디의 무게에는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네, 이 역시 습관이며 버릇입니다. 분명 성공한 부자가 된 그들도 여러분들과 같은 그 어려움, 고통이 있었으며 매 순간순간 몸의 아픔으로, 몸의 피곤함으로, 몸의 고통으로 인해 하루만 쉬고 싶고 하루만 놀고 싶고 하루만 여유를 가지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핑계를 대지 않았고 머리 숙이고 자신의 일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일하는 습관을 만들고 일하는 버릇을 만들었던 거예요. 여러분 절대 핑계대지 마십시오. 이 핑계에 익숙한 사람은 늘 최선을 다하려는 생각보다 늘 핑계거리를 찾고 또한 변명거리를 찾는 데 더 신경을 쓴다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건 역시 습관이 되며 버릇이 되는 것이니 자신의 일에 성실함, 꾸준함을 갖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로 인해 실패한 인생을 살게 되겠죠. 여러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핑계로 인해 성공한 사람은 단 한 사람, 김건모 씨밖에 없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세 번째로, 혹시 스스로를 믿지 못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수많은 강의와 강연을 하였습니다. 또 개인적인 상담도 많이 하였죠. 물론 그 중에는 아주 큰 부자분도 있었으며 삶이 너무도 힘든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 두 부류의 분들을 보면서 가장 큰 차이점으로 느낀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네, 부자분들, 여유가 있는 분들은 강연도 아주 쉽고 상담도 아주 쉬운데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상담도 너무도 어렵고 강연 강의하기도 너무도 어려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 이랬을까요? 분명 더 절실하고 더 열정적이어야 할 후자의 분들이 왜 제 말을 더 들으려 하지 않으셨던 것일까요? 네, 이분들은 자신 스스로를 믿지 못하셨던 것이며 또한 제가 드리는 어떠한 충고도 스스로 실천하려 하지 않으시기에 먼저 저의 말에서 흠부터 찾으려 하고 또한 비난거리부터 찾으려 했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분들은 저의 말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아야 할 그 이유부터 찾으려 하셨었다는 거예요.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안 들어서, 옷을 너무 딱딱하게 입어서, 얼굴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라고 말하면서 말이죠. 네, 이 모두가 바로 자존감의 차이입니다. 자기 스스로를 어디서나 존재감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 또한 뭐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 또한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다는 그 마음이 성공하는 사람들에게는 있고, 이러한 용기가 늘 실패했던 사람, 이제 실패할 사람에게는 없다는 것이죠. 왜 그러냐고요? 네, 바로 자신을 믿지 못하니까요.
여러분 자신을 믿으십시오. 저는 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늘은 절대 풀 한 포기 물 한 방울을 세상에 내시면서 어떤 의미 없는 선택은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네, 이 모든 것들이 다 반드시 세상에는 꼭 필요하기에 세상에 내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만물의 영장인 여러분을 세상에 내시면서는 더욱 신중하셨겠죠. 네, 이 모든 것들을 다스려 나가는 주체니까요. 맞습니다. 분명 하늘은 여러분에게 이 모든 것들을 다 다스려 나가시면서 모든 행복을 얻을 수 있도록 운이라는 것을 곁에 주셔서 같이 내셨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그 운을 사용하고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 운이 여러분의 곁에 있는 줄을 모르고 계시다는 것이죠. 네, 여러분은 하늘이 선택하여 세상에 내신 아주 고귀한 존재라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스스로를 믿으십시오. 그래야 운이 살아나고 이 운이 복으로 변하고 이 복이 여러분을 드러나는 존재, 멋진 삶을 살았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러한 존재로 만들어 줄 것이라는 이야기예요. 오늘은 여러분과 반드시 운을 얻어 번영할 사람, 행복한 삶을 살아갈 사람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의 선택이시며 앞으로도 모든 것들은 바로 여러분의 선택이십니다. 이 모든 선택들을 옳은 선택이 되도록 하시기 위해서는 앞서 제가 드렸던 말씀 꼭 명심하시고 실천하셔야 합니다. 저는 늘 여러분 가정이 행복과 번영, 사랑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며 또 그러한 길로 안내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